거래량이 없습니다. 거래량이 오늘 이십일만 오천 주, 어, 금액으로는 어, 삼백육십육억 이천삼백만 원 거래가 됐는데요. 뭐 거래량이 자꾸 줄고 있습니다. 그죠? 오늘 밑꼬리 달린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, 음, 매수 세력도 없고 매도 세력도 없다는 거죠. 거래량이 지금. 근데 한 가지 좀 특이한 점은 뭐 아까 좀 전에 얘기는 했는데, 아, 채팅으로 지금 대차 거래가 많이 줄고 있어요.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오늘 이십오만 칠천 주가 줄어서 구백사십삼만 주가, 아, 지금 대차 거래 잔고로 나타나고 있고요. 이, 이 숫자는 뭐 정확하다라는 전제 하입니다. 우리가 잘 못 믿잖아요. 그래서 일단 나오는 숫자만 가지고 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사십삼만 천 주가 줄어들어서 지금 대차거래 잔고가 칠백구십오만 주로, 어, 좀 줄어들었습니다. 최근 들어와서 이렇게 조금 주는 모습이 보이죠. 최근에, 어, 오늘 사십삼만 주, 어제는 좀 늘었었는데 보시면 뭉터기를 좀 주는 모습이 가끔씩 보입니다. 그죠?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오일 날 이십구만 육천 주가 줄어들었었고, 어, 사월 오일 오늘, 어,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사십삼만 주가 줄었고, 셀트리온의 대차거래 쪽을 보면 최근 들어 좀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. 그죠? 이때가 삼월 이십삼일이 천만 주 정도였는데 오늘 구백사십삼만 천 주, 한 육십만 주인데, 음, 이게 대차거래 잔고가 감소하면서, 어, 거래량이 같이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요. 이게 어떻게 나올지, 어떤 폭발력을 지닐지, 아니면, 어, 시장에서 <laughs> 소외가 됐는지 사실, 어, 지금 뭐 섣불리 판단하기는 쉽지 않지만, 여러분들과 저는, 어, 이게, 어, 시한폭탄처럼 언젠가 폭발하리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거죠. 그죠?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매일 아홉 시에 만나겠습니까?